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나는 근데 shotgun 든다고 권총 신경 쓴 적이 없네.
Drop the defuser.
와, 잉선빵 잉선데드 규칙이 여기서도? 이게 왜? 이게 왜? 이게 왜? 왜 나만 맞아?
Let me reset you, Hibana. Hibana, Hibana.
뭐라는 거야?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모 여기 하나만 깔아주면 좋았을 텐데.
어디 어디 어디.
IQ IQ.
늦었어요.
게인.
여기.
와하, 나 타코 가고 있네.
이제 정면
날아온다. 뭐 날아온다.
살았다.
애쉬 애쉬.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있어요?
진짜 부서지네.
철조망 깨진 거예요?
아니야, 한 대 쳤어요, 한 대.
아, 애쉬 못 맞추나.
오, 때려, 때려.
디퓨저 정문 밖에.
아, 위에 해치 뚫린다, 해치 뚫린다. 냉동고 해치.
괜찮아요. 디퓨저 바뀌니까 어차피.
밖으로 한 명 떨어졌고.
이게 나 붙을게 그냥 거기.
밖에서 저쪽으로 갔어. 노스 쪽으로. 조심해. 저기 저 짝배. 짝배. Defuser drop이야?
아닌데?
오른쪽에 있어요.
한 명 더 있네 그러면.
아, 킹 하지 말걸. IQ 반피네요.
아, 저거 안 넘어가냐?
제가 좀 물어봐.
둘 다 있네.
하나 바에 있는 것.
One Op 4 remaining.
하나 빨리
디퓨저 여기 없어.
빨리.
작은 베이커리 왔어요.
작은 베이커리니까 혹시 읽어볼 수 있어요. 복도로. 아.
Oh man, Jesus, where is my aim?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Where is 가스탄?
A, A.
아니면 내가 1점 수고.
아.
어, 이겼어요 이번 판은.
OpFor located a bomb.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For.
1층에. 휴마 죽였어.
창문에 있을 거야, 조심해. 빨리 같은데 이분.
음.
카메라 없어서 못 봐요.
아니야, 걸렸어. 내 앞에 사운드 있었어.
하나 그 히바나 잡은데. 히바나 시체 번호 카메라 걸려있어요.
어?
봐야 돼.
야, 이건 조금 의심스럽다. 아니네.
꽤 많아 진아님. 카메라 없어.
Nice.
Down to 15 seconds.
작업실 들어갔어, 작업실. 야, 비행기로 간다.
Time expires in 10 seconds.
비행기 들어갔어요.
OpFor, last stop standing.
비행기 들어갔고.
He's in boat. 뭐야?
Nice.
Friendlies victorious.
아우, 지난해
Hostiles eliminated.
아무 소리가 아니구나.
네 번째 드론.
차고 1층도 왔어. 차고 1층도 왔어, 나.
오케이, 확인. 아, 위치 발각 됐거든요 저.
그대로, 아니야, 그대로 있어.
어그로만 끌게요. 어그로만 끌게요.
아니야, 나 보고 있어. 나 보고 있어. 나 보고 있다고.
아, 그래요?
지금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아, 얘 ping을 내가 ping 찍힌 걸 못 봤네.
응. 1층에도 하나 있었어. 차고 1층. 빠진 거야.
오케이.
들어가서 뿅 깔고.
와, 이씨. 1층 1층 여기 주방 1층 주방 1층 주방 1층. 왜 구멍을 왜 뚫어놨네 했네.
Kitchen, kitchen, kitchen. One in kitchen. 에이, 에이.
Nice.
You located a bomb.
왜?
Oh, what the f? Sorry, bro.
4 last stop standing.
디퓨저가 저거든요?
네, 저 들어왔어요, 게임장.
그 벽을 열어야 될 것 같아요.
열어드릴게요, 여기 왼쪽. 세탁실 쪽인 것 같은데.
계단 쪽, 기숙사 쪽 그쪽일 거예요.
15 seconds.
네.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밑으로 내려가. 피아노 계단, 피아노 계단, 피아노 계단.
Op 4
오케이. 했어요.
우리 집에서 나 민다. 벅 잡았고. 에이스.
에이스 어디에 있어요?
반피 2층.
이걸 안 열네. 아케이드로 나오고.
지금 몇 시지? 열었어요.
야, 지금 막을래.
통보 에이스가 열어요.
홍구.
연막 던져요, 통보에서.
시원한 보였네.
자칼.
15 seconds left.
아, 씨.
10 seconds to go.
들어왔어요.
5 seconds to go.
에이스, 베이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Time limit expired.
<laughs> 뭐야 이거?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성수 들었나 보다. 네. 차고 쪽에 있었네.
1 Op 4 remaining.
차고로 들어갔었구나.
사무실 거기
One friendly remaining.
반대쪽이.
에코 잡았고요.
여기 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하나 알리바이 예배당으로 들어갔고. 오토바이 clear.
얘 갇혔어. 얘 갇혔어.
오토바이 밴디, 오토바이 밴디, 오토바이 밴디.
오토바이 밴딧 봐주세요.
일단 뿌려봐요.
어, 뭐야? 아, 예거 기절이야, 기절.
이거 망키님 이거 뿌려.
미안, 미안해.
아, 오케이,
나도 보자마자 프로파일.
오케이, 오케이.
일단 병에 붙어볼게요.
예배당에서 나오는 거 보는 중.
지금 무기고 비었고 blue에 있어.
무기고
아, 무기고 blue 쪽.
이따 예배당에 있어요.
예배당. 예배당.
어, 죽었다.
OpFor last stop standing.
예배당 개피? Nice. 예배당 들어갈게요.
그리고.
비었다.
blue 보는 중, blue 보는 중.
Bomb has been located.
야, 뭐야? 야, 해치 위에.
해치 위에래.
오토바이 해치 위. Drop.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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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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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The bomb defuser.
앉아있어, 앉아있어. Nice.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기본캠도 안 부서졌었네. 부수기가 어렵긴 했어.
옮겨 기다려보세요.